안녕하세요. 부품다모아입니다. 이번에는 간이용 테이블을 한번 만들었는데요. 사이즈는 가로가 600이고 세로가 500 정도 됩니다. 접이식으로 만들었습니다. 특징은 이 프로파일을 사용을 할 때 코너 부분에 각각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너 블럭, 스마트 코너 블럭을 장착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 풀어서 펼쳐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펼쳐진 모습입니다. 각 그 모서리 부분에는 각각 코너 블록으로 조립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꺾이는 부분은 관절 부분에는 <clears throat> 이 경첩으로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 그대로 조립을 하게 되면 이 흔들리기 때문에 코너 블럭에 따라져 있는 렌치 볼트를 체결을 할 거예요. 자, 측방향으로 먼저 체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세게 조으지는 않으셔도 돼요. 어차피 이 네 부분, 모서리 부분에 코너 블록으로서 다 잡고 있기 때문에 살짝만 조으셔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각각 모서리 코너 블록을 제가 이제 결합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접히지도 않고 크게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고, 이쪽으로 볼트 체결, 이쪽으로 볼트 체결, 이쪽 홈 쪽을 통해서 이쪽으로 볼트 체결, 이쪽으로 볼트 체결입니다. 자, 상판 같은 경우에는 5mm PC판입니다. 5mm PC판으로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조립할 때도 이것 또한 강하게 조립하지 말고 그냥 살짝만 걸어 놓으시더라도 굉장히 단단하게 체결이 되기 때문에 살짝만 체결해 주도록 하십시오.
자, 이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단단하게 체결이 됩니다. 위에는 상판의 볼트가 4개 들어가고 좀 긴 겁니다. 그리고 각각 옆에 측면에 있는 프로파일을 잡기 위해서 이 코너 블럭 안쪽에 있는 요 지점에 또 양 4 지점에 볼트가 들어가서 이 가로 방향의 프로파일을 잡아주고요. 그리고 다리 부분이 움직이는 것을 대비해서 이 상판하고 PC판하고 밑에 있는 축에 되어 있는 다리 부분에 볼트로 잡아주게 됨으로써 굉장히 단단하게 조립이 되는 형식입니다. 아마 여행이나 가실 때 무거운 거를 좀 가벼운 걸 올려놓는 건 좀 그런데 좀 무거운 거를 올려놓을 때 기존에 있는 테이블이 약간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 프로파일을 이용을 해서 사용하는 것이 상당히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 이 다리의 높이는 전체의 폭의 절반 이상을 넘을 수가 없습니다. 절반 이상을 넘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건 왜 그러냐면 이 다리는 안쪽으로 이쪽으로 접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접히기 때문에 절반 이상을 넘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를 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주문해 주시면 아마 여행용을 갈 때 좀 단단한 테이블을 원할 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 먼저 상판 볼트를 먼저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PC판을 일단 제거를 해주고요. 네, 측면 볼트를 풀도록 할게요. 자, 돌려서 자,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이제 접도록 하겠습니다. 돌려서 자, 이렇게 접으면 됩니다. 들고 다니실 때 간단하게 이렇게 들고 다니시고요. 약간 불편한 점이라는 것은 얘하고 이 상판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가지고 다니실 때 트렁크에 이 상판을 그냥 깔아놓고 다니셔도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들고 다니시면 매우 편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